교회도 열심히 다닌다는 게 나쁜 게 아닌데 신인을 알아보는 건 교회에서도 드물거든. 한 교회에서 몇 명씩 알면은 소문이 퍼져. 그래서 언젠가는 모든 교회에 한 명씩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내 소문이 퍼지는 거야. 알았지? 네. 그러니까 이제 마치 불교가 기독교가 오니까 없어지고 기독교가 신인이 오니까 허물을 벗겼지? 네. 자꾸 자꾸 허물을 벗는 거야. 이게 뭐예요? 발심이지? 발심. 그러면은 중간에 뭐가 있다고? 중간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가 있겠지? 그러면 이 발 아뇩다라 이렇게 돼 있지? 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 발, 심. 어지간히 줄여놨지? <laughs> 그죠? 근데 이거를 그냥 이게 어려우니까 발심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네.
이제 부처를 알아보는 마음. 근데 아까 여기 여자애가 쓴 편지, 이게 있죠?
네.
이게 다른 말로 바꾸면 발심이야.
네.
신인을 믿는 마음이잖아.
네.
그죠?
네.
이게 진짜 발심이야. 알았죠?
네.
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는 건 불교의 모든 법문을 석가모니가 말한 게 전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영원한 보배다 이 말이야. 영원한 보배. 그러니까 이건 불교야. 그러나 불교는 뭐예요? 철학. 불교는 철학이죠?
네.
철학이니까 이건 철학적으로 훌륭한 말이야. 알겠죠? 그러나 우리가 지구를 벗어나는 데는 철학 가지고 벗어나나?
아닙니다.
못 나. 철학은 우리가 사는 동안에 필요한 거고, 이 지구를 벗어나는 거는 성경과 불경과 경전으로는 못 벗어나. 그자가 왔을 때 그자와 혼인을 해야 돼. 만나야 돼. 혼인이라는 게 다른 말이 아니라 만난다. 알았죠?
네.
혼인은 영적으로 만난다는 뜻인데, 그래서 성경에 보면 혼인하죠?
네.
신랑이 올 때까지 눈 뜨고 있어야 되죠?
네.
남자도 신인과 혼인하고 여자도 혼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나는 걸 말해. 알았죠?
네.
이게 이걸 뭐 우리가 다른 말로 또 표현한다면, 우리는 신인 만나는 건 뭘 해야 되노? 신인 만나는 건? 신인 만나는 건 뭘 해야 될까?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은 또 칭자야. 칭호.
그럼 뭐예요? 칭, 허, 백궁, 천국. 뭔지 모르겠어요? 간다 이 말이야. 자, 칭왕이지? 칭왕. 그러면 허경영과 백궁천국, 허경영을 부르면 백궁천국을 간다 이 말이야. 뭔지 알죠? 그 말이지? 허경영을 부르는 자, 칭하는 자, 부를 칭자야. 허경영을 부르면 백궁천국 가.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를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칭왕, 칭왕. 부르면 가는 거야. 기독교는 뭐예요? 신왕이야, 신왕. 기독교는 왜 신왕이냐? 믿으면, 예수 믿으면 간다는 거야. 맞아, 맞아. 거기는 신왕을 하는 종교지만 여기는 칭. 허경영을 부르면 천국 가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거지. 이거 가지고는 못 가. 알았지?
네.
나를 알아봐야 돼. 아무리 믿으면 뭐 불교만 있나? 기독교도 있고 다 있잖아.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믿는 거 가지고. 이제 그 자를 불러야 돼. 그지?
네.
남편을 믿는데 여보 해야 남편이 대답하잖아.
네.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냥 남편 믿는다. 남편 믿는다고 믿는다 그러면 남편이 그 인정하나? 안 해. 불러야 되는 거야. 그 남편 옆에 있다는 소리야. 그 허경영을 부르면은 칭허. 허경영을 부르면 백궁천국 왕. 알았죠? 그래서 발심이 뭐예요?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하면은 발심이 되는 거야. 부처와 하나가 된다 이 말이야. 부처와 내가 하나가 된다. 그거는 천국 가는 거 아니야. 지극한 인격자요, 지극한 자비로운 자와 하나가 되는 거지. 자비로운 자가 하나 된다고 해서 천국 가나?
아니요.
이제 이해가죠?
네.
천국 못 가는 거야. 석가모니가 사망할 때 뭐 때문에 죽었어?
춘다가 주는 죽을 먹고 죽었지. 그 자가 차려주는 밥을 먹었는데 밥에 뭐가 들어있어? 독이 아니야. 상한 밥이야. 상한 죽을 준 거야. 상한 죽을. 석가모니가 딱 먹으니까 냄새가 안 좋아. 그런데도 그걸 먹어야 돼. 석가모니가 먹고 나서 뭐라고 그래? 내가 죽을 줄 알면서 먹었다. 왜? 저 사람의 정성을 생각해서 먹었다. 나는 가게 된다. 이미 갈 걸 알고 먹어. 먹고 갔지? 그러니까 그 인생이 말이야. 정상적으로 인격은 훌륭한데 천국 가는 그하고는 거리가 없어. 그렇잖아.
네.
그 제자가 주는 음식을 거절할 수 없어서 먹었다 이 말이야. 먹었는데 죽었어. 그게 나이 몇 살에? 내 나이가 다 됐어. 80살에 죽어. 나는 77이지만은 몇 년 있다가 죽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럼 그분이 천국 갔나?
아니요.
내가 보내서 이제 갔지만은 이제 여기 와 있지?
네.
여기 와 있어 진인으로 와 있잖아.
네.
그 내가 보내서 이제 나중에 천국으로 가겠지만은 본인은 못 간 거야. 우리 하늘궁에 왔어 안 왔어?
왔어요.
저 부산 사람 하나 누가 있나? 저 부산 사람이 나와. 여러분들 이걸 봐야 돼. 신인이 이게 뭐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자, 천사님.
천사님.
손잡아 여러분. 천사님.
천사님.
석가모니가
석가모니가
인간으로 윤회하다가
인간으로 윤회하다가 하늘궁에 왔습니까?
하늘궁에 왔습니까? 맞아, 맞아. 그런데 하늘궁에 온 석가모니가
천사님.
진인입니까?
진인입니까?
강원도 속초에 있는 진인 알죠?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석가모니가 우리나라의 강정산으로 왔었습니까?
석가모니가 우리나라의 강정산으로 왔었습니까?
강정산으로 왔지. 그죠?
네.
석가모니가
천사님 석가모니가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세 번 태어났습니까?
세 번 태어났습니까?
맞죠?
네.
그러면 그 석가모니가 와서 마지막 온 게 여기 와 있어. 그래 요번에 이제 백궁 가게 돼.
네.
그러니까 불교 믿는 사람 백궁 간 사람 있을까?
없어요.
한 명도. 이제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뭐라는 거 이제 알겠죠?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말한 게 이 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가지고 천국 갈 수 있나? 못 가는 거야. 나를 만나야 돼.
네.
그래서 내 만나러 왔죠?
네.
여기 세계에서 유명한 사람은 다 와 있어. 그 여러분 얼마나 대단해?
네.
만약에 부산에서 온 분 한 사람 중에 미국 하버드 대학 박사보다 과거가 화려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 내 말 무슨 말이죠? 이제 하늘궁에 와서 허경영을 만나려고 그 부산 바닷가에서 고생하고 있었던 거야. 때를 기다리느라고. 맞아, 맞아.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하늘로 오게 된 거야. 희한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행운아야? 그걸 모르고, 아, 내가 그냥 부산에서 온 사람이야 이러면 안 돼. 허경영 만나려고 그 이름도 없는 조그만 조선 땅에, 한국이란 땅에 부산에 일부러 태어난 거야. 그래가 내 만나러 온 거야. 맞아, 맞아. <laughs> 아주 기가 막히죠? 그걸 한번 뒤돌아서 생각해봐. 얼마나 아슬아슬했나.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칭허 하면은 백궁천국 왕 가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 발심하고 칭왕은 다르죠? 발심은 거기까지 갈 수가 없는 대신에 편안하게 살 수가 있어. 남하고 싸우지 않고 남한테 자비 베풀고 이러면 누가 해코지 할 사람이 있나? 없나. 그거 가르쳐 준 사람이고 나는 그런 거 가르쳐 주나? 천국 가는 거 안내해 주는 거야. 데리고 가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나는 여행자들에게 치면 가이드야. 여러분 내가 데리고 가야 천국 가지. 가이드가 잘못 데려가면 여러분 어떻게 돼? 그죠? 아유, 복도 되게 많다. 그래 우리가 어머니가 여러분을 여기까지, 내가 어제가 생일이지만 어머니가 여기까지 여러분들을 오게 한 거는 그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으니까 여기까지 왔지? 그러니까 여러분 수많은 배를 통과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야. 그게 다 이유가 있어서 그 사람 배에 들어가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게 쓰리 쿠션. 당구에서 요리 탁 치면 여기 싹 들어가서 착 들어가지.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태어난 거야. 기가 막히죠? 그래가지고 신인을 만나게 된 거. 이건 기가 막히는 복을 지었기 때문에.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어머니, 어떤 사람은 자기 어머니가 너무 평생 잘해줘서 나중에 아들이 엄마 일기를 봤어. 일기를 보니까 어릴 때 4살 때 애를 주워온 거야. 이게 갖다 애를 버린 걸 주워 갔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주워온 날짜 시간이 다 있어. 그 엄마 일기를 나이 40이 돼서 본 거야. 어머, 그러니까 자기를 주워온 거 아니야. 그래가 키웠는데 얼마나 어머니가 그렇게 힘든데도 세상에 일기장에 아들을 독일로 유학을 보내놓고 나중에 학비 보낼 게 없어가지고 동네에서 돈을 이틀간 꾸러 다니는데 돈을 꾸고 누구 집에 갔는데 안 주고 누구 집에 갔는데 얼마를 꾸고 누구 집에 갔는데 얼마 꾸고 그게 일기장에 다 있는 거야. <laughs> 어머니가 돈 2만 원을 만든다라고 몇 집을 돌아다녀. 옛날 돈 2만 원 만들기 어려워요. 그래 동네 무슨 댁에 가서 얼마 빌리고 얼마 빌리고 이렇게 매달 돈을 독일로 보내준 거야. 그래가 이 사람 공부한 거야. 이런 사람 성공 안 할까? 성공하지. 성공한 다음에 나중에 지금만 죽고 나니까 그걸 본 거야. 그 참 신기하죠? 꼭 우리는 엄마가 있을 때 잘해줄 수가 없는 환경에 놓여. 그럼 가고 나면 이제 그게 생각이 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엄마가 저 돈 빌리러 다니면서 얼마나 고생했을까. 그걸 생각하니까 기가 막히는 거지. 그거 매달 보내는 돈이 그렇게 힘든데도 아들이 객지에서 밥을 굶을까 걱정이겠지. 그런데 공부는 객지 가서 독일 가서 해라 공부를 시키러 보낸 거예요. 대단하죠? 그러니까 능력도 없고 돈도 없는 엄마가 애를 독일까지 유학을 보낸 엄마야. 그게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은 대단히 배짱이 좋아. 정말 내공이 있어요. 그런 어머니들 밑에 자란 그 어머니가 그걸 일기에 다 써놨지 않았으면 몰라. 나중에 어머니 죽고 나니까 일기책 보니까 어머니가 돈 빌리러 다닌 이야기, 다리 자기 주워온 이야기. 평생 이 사람이 뭐라 하잖아. 자기가 이걸 옛날에 알았으면 진작 빗나갔을 때 고등학교 때 탈선했을 거래. 근데 이게 엄마가 자기 죽을 때까지 비밀로 한 거예요. 주워온 새끼라는 걸 몰랐던 거지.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옛날 어머니들은 그걸 가슴에 넣고 넣고 그렇게 살았어. 그러니까 요새 사람들 조금 서운하면 막 어디 가서 떠들고 막 이거 안 돼. 옛날 어머니들은 그걸 다 숨기고 자식을 성공시켜놓고 자기는 가버려.
외국에 유학 보내놓고 자기는 여기서 병들어서, 아니 죽고 나서 암이 깊었다는 것도 죽고 나서 알았어. 아들아, 내가 암이 걸려 죽게 생겨. 이런 말 안 하는 거야. 이건 죽었다고 해서 보니까 암이 걸려 죽은 거야. 그 옛날 어머니야. 나는 죽는데 내 약값은 없어도 애 유학비는 보낸 거야. 그러니까 이 자식이 나중에 얼마나 충격을 받겠어. 그러니까 그게 어머니의 마음이야. 그럼 우리가 그런 걸 모르면 안 돼요. 네. 알겠죠? 네. 옛날 여성들이 암이 있다고 남편한테 뭐 암이 있다고 그러면 살려주나? 아니요. 그래 안 그래? 그냥 자식들 모르게 쉬쉬 다 하다가 나중에 죽을 때까지 그 아픔을 참고 죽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네. 네? 네. 그런데 그 암을 참고 있는 도중에 남편은 또 다른 여자하고 바람이 나요. 와, 그러니 이거를 이 여자가 뭐라고 했어? 이 어머니가. 알겠죠? 네. 그런 걸 갖다가 우리가 두 자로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그런 걸 두 자로 뭐라고 그래요? 이 자를 여러분이 알아놔야 돼. 끈을 딴 자야. 끈을 딴. 이게 뭐야? 창자장자죠? 단장의 미아리 고개. 단장의 미아리 고개 있어 없어? 네. 단장의 미아리 고개가 왜 단장이냐? 창자가 끊어진 거야. 아니 자기 남편을 인민군이 끌고 북으로 가는데 그 미아리 고개에서 그래 안 그래? 이 가부가 우는 거야. 마누라가. 그 이름이 단장의 미아리 고개지? 네. 내 창자가 다 잘라진다. 창자, 단장. 그래서 그래 여러분은 단장의 미아리 고개 하니까 뭔지 몰랐어? 알겠죠? 네. 내 창자가 끊어지는 걸 단장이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충격을 받으면 창자가 끊어지겠어. 알았죠? 그래서 이 단장의 미아리 고개 6.25 사변 때 있었죠? 네. 노래 있지? 네. 단장의 미아리 고개 틀어봐. 한번 들어보자. 이제 이거 그 대사도 나오는 거 있어. 그걸 한번 들어보고 우리가 어머니들한테 지은 죄를 다시 생각해야 돼. 알겠죠? 네. 그래서 내가 이 여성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이뻐서도 좋아하지만 어머니 같은 여성들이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단장의 미아리 고개를 우리 한번 들어보자. 그래서 우리 6.25에 구사도에 첫 번째 뭐지? 구사도?
시사명, 바라볼 때는 밝게 봐라. 청사청, 들을 때는 청망에 들어라. 언사청, 말은 중심 있게 해라. 행사공, 행상은 행동은 공손하게 해라. 사사경, 일을 할 때는 하늘의 법도에 맞게 해라. 공경할 경자, 하늘을 공경하면서 일을 해야 된다. 사사경, 행사공, 행동할 때는 공손하게 해라. 사업을 할 때는 공경하고 하고, 그 다음에 득사의, 이익이 생길 때는 옳은가 그런가를 보고 받아라. 그죠? 도둑질하지 말라 소리지. 득사의, 얻는 것일 때는 내가 이 돈을 받아야 되냐 안 받아야 되냐 이걸 생각하라는 거지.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색사온, 여자한테 따뜻하게 해라. 이게 들어있어. 유교에. 알겠죠? 유교에도 여자한테는 따뜻하게 안 하면 집안이 망한다는 거예요. 맞는 말이지. 여자한테 따뜻하게 해라. 색사온. 그 다음에 의사문. 의심스러운 건 남에게 물어라. 분산한, 분한 마음은 사고를, 환란을 가져온다는 걸 알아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이 9가지가 유교 믿는 사람들이 행동하는 9가지. 구계명이야, 구계명. 십계명처럼. 이거는 유교의 구계명이야. 유교의 구계명. 알았죠? 여기는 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거 없어. 당연히 부모는 공경하는 거기 때문에 없는 거야. 맞아, 맞아. 응? 아, 부모한테 공손하고 행동 잘하고, 어? 이렇게 하면 그 구사도를 행하면 공경이 저절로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그 구사도 안에 효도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어. 애국도 들어있고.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장을 잘라내는 고통을 우리 어머니들이 겪었다. 미아리 고개 들으니까 생각나죠? 네. 굉장히 우리가 생각할 때 내가 어제가 생일이지만 이 인간이 이 세상에 와서 태어나는 게 그 어머니의 어마어마한 희생 속에 여러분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돼. 알았죠? 네. 그게 창자가 끊어진다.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잘못되거나 이러면 창자가 끊어지는데 저 아버지 어머니가 죽으면 창자가 안 끊어져. 우리가 많이 바뀌었죠? 옛날 사람들은 3년상을 했지만 요새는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면 돈을 얼마나 남겼나 여기만 관심이 있어.
그러죠? 그래서 참 안 좋은 세상이야. 그러나 우리는 안 그러면 되지? 네. 우리는 전부 천국 갈 사람들이니까 항상 어머니, 아버지는 제2의 믿음의 대상이야. 알았죠? 네. 신인 다음으로 믿어야 되나 안 믿어야 되나? 네. 자, 그러면 젊은이 질문. 나는 미아리 고개 들으니까 괜히 눈물 나네요. 아이고 참. 2절까지 들으면 눈물 나서 곤란해. <laughs> 8촌까지 1400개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가라. 중풍치매 파킨슨 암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상하부 150군데 가족들까지 다 나라. 가족궁합 직장궁합 사회궁합 100점 돼서 자녀들 잘 공부 잘하고 결혼 잘하고 부자 되고 본인 만나는 사람마다 모든 계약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라. 돈 문제 부동산에 이루어져서 부자 되라. 코로나 독감 없어져서 건강해라. 여성 호르몬 100% 남성 호르몬 100% 나와서 30년 이뻐지고 30년 젊어져라. 여성 호르몬 100% 남성 호르몬 100% 나와서 백군 갈 때까지 호르몬이 계속 나와라. 40살 되기 전에 여성 호르몬이 중지됩니다. 그래 이거를 100살까지 나오게 해줬어요. 집에 붙은 귀신, 가족한테 붙은 귀신, 자동차에 붙은 귀신, 내 몸에 붙은 귀신, 내 가게에 붙은 귀신, 내 직장에 붙은 귀신은 다 귀신 대기소로 떠나라. 평생 비행기, 자동차 보이중 신체 재물사고 나지 마라. 아들, 딸, 손자, 손녀 공부 잘하고 부모 말 잘 듣고 결혼 잘하고 아들, 딸 잘 낳고 부자 되고 성공해라.